여행? 도전해봐. 투어 챌린지와 함께면 내가 가는 발걸음이 새로운 즐거움이 될 테니까. 지역별 다양한 챌린지로 구석구석 경험하는 재미. 여행지를 방문만 해도 채워지는 여행지 인증으로 챌린지를 달성하면 얻게 되는 다양한 보상까지 우리의 행복한 여행이 자동으로 완성. 아직도 설치 안 했다고? 언제 어디서나 참여할 수 있는 챌린지로 국내 여행을 즐기는 우리. 언제 어디서나 투어 챌린지와 함께 여행하세요.